Gravity, After Midnight, 공중정원, 내가 놀아, 발렌티, 스파크, One Shot Two Shot, <laughs> Smash, LOVE까지 들려드렸습니다.
스매시 안 했는데?
오늘 뭔가 밴드 엄청 hitting 세게 해요, 오늘? 그죠? 와, 누가 죽나, 누가 이기나 해보자, 약간 이런 하면서. <laughs> 아, 드디어 마지막 공연의 마지막 섹션이네요.
구라.
<laughs> 진짜 다시 하란 얘기를 서울서부터 엄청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네. 그만큼 여러분들께 시간이 빨리 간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 노래는 <clears throat> 사실 많은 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제 발라드 곡인데 뭔가 모르겠어요. 가수로서의 욕심인 건지 항상 좀 좋은 컨디션에서만 노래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꼭 이 노래를 부를 때 좋은 컨디션으로 불러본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항상 잘 하고 싶지만 잘 하지 못하는 노래 중에 한 곡인데 뭐 그만큼 저한테 의미 있고 저 말고도 여러분께도 굉장히 의미 있는 노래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 곡이지만 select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들려드릴게요.